부가가치세 전자신고 파일을 제작하여 홈택스에 전자신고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자신고는 파일을 제작하여 PC에 저장한 뒤 저장한 파일을 홈택스에 로그인하여 파일 형식과 내용 검증을 받은 뒤 신고하는 방식입니다. 먼저 전자신고 파일을 제작하려면 부가가치세 신고서가 마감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부가가치세 신고서를 조회를 한 다음에 마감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F3번을 통해서 마감을 진행합니다. 저는 이렇게 오류 부분이 나오는데 원래는 오류 부분을 다 해결해 주셔야 됩니다. 근데 일단은 강제 마감을 한 다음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전자신고 메뉴에 들어가서 조회를 합니다. 전자신고 제작 탭에 자동으로 이제 반영이 되어 있으며 부가세 신고기간에 신고 연월을 입력을 하고 그 다음에 신고 구분은 정기신고, 수정신고, 기한후 신고 중에 해당하는 신고 구분을 선택을 합니다. 그 다음에 신고인 구분이 있습니다. 자진신고 시에는 2번 납세자 자진신고를 선택을 합니다. 그 다음 이때 회사 등록 메뉴에 보시게 되면 회사 등록 메뉴에 추가사항이 있습니다. 추가사항 탭에 홈택스 로그인 아이디가 있습니다. 이때 홈택스 로그인 아이디를 입력을 해야만 전자신고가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홈택스 로그인 아이디를 꼭 입력을 해주시도록 합니다. 예시로 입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자신고 메뉴는 여러 회사를 동시에 선택해서 한 번의 파일로도 제작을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한 번에 전자신고 파일 제작 시 회사 코드를 설정을 하면 원하는 회사 코드만 조회하여 일괄적으로 제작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위에 상단에 이제 회사 코드 설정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작 경로는 자동으로 C 드라이브에 저장이 되지만 제작 경로를 바꾸고 싶다고 하면 제작 경로에 말풍선 모양을 선택을 해서 직접 설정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다시 조회를 해서 보시게 되면 이제 전자신고 파일을 만들 회사가 조회가 됩니다. 그래서 왼쪽에는 이제 조회된 회사가 나오며 오른쪽에는 회사에서 마감을 한 서식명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왼쪽에는 사업자 등록번호랑 사업구분, 마감 상태, 마감 일자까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포함된 서식을 확인을 해서 누락한 서식이 있는지 한 번 더 확인을 합니다.
확인을 끝마쳤다면 위에 상단 F4번 제작을 클릭하여 F4번 제작을 클릭을 하면 전자신고 파일 암호화라는 창이 뜹니다. 전자신고 파일 암호화는 홈택스에서 신고 파일 검증 시 필요하기 때문에 필수로 암호화를 해야 합니다. 처음 전자신고 제작 시에는 비밀번호를 입력하라고 나오는데 이때 그 한 번만 비밀번호를 입력을 하면 다음 제작 시에는 동일한 비밀번호로 자동 제작이 되며 저는 이제 한번 전자신고 파일을 만들어 봤기 때문에 바로 전자신고 파일 암호화가 뜹니다. 근데 이때 비밀번호를 잊어먹었다고 하면 이제 아래 하단에 비밀번호 변경을 통해서 비밀번호를 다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확인을 눌러주시게 되면 전자신고 파일이 생성되었다고 안내창이 뜨면서 파일이 생성된 것을 볼 수 있으며 이제 제작일자에 지금 현재 만들어진 날짜가 표시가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전자신고 메뉴 상단에 F6번 홈택스 바로가기를 클릭을 해서 홈택스를 먼저 로그인을 합니다. 홈택스를 로그인을 한 후 위에 상단에 신고 납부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신고 납부에 들어가셔서 해당하는 세금 신고를 클릭을 해서 이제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시게 되면 파일 변환 신고가 있습니다. 그래서 파일 변환 신고 회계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여기를 통해서 이제 파일 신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저장한 파일 있으시죠? 이 저장한 파일을 불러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불러와서 이제 아래 하단에 형식 검증하기랑 그 다음에 내용 검증하기를 통해서 다 검증을 한 다음에 전자파일을 제출해 주시면 되고, 만약에 전자신고를 잘못 신고할 경우 이제 신고 기간 내에 다시 전자신고 파일을 만들어서 전자신고를 하시면 그 최근 신고한 파일로 남기 때문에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